예, 우리 일 학년 어, 신입생 여러분 그리고 학부모님 안녕하십니까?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서울인헌초등학교 교장 남영주입니다. 아, 참으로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지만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아, 이십 명대에 머무르는 것을 보면서 희망을 갖게 됩니다. 이런 사태를 겪으면서 평범한 일상이 얼마나 감사한 일이었는지 깨닫게 해주었고 또 학교에서 친구들과 선생님과 함께 하는 일상이 어서 빨리 오기를 소망하게 됩니다. 더구나 우리 일 학년 어린이들은 얼마나 입학을 기다렸을까요? 예쁜 가방도 사고 필통에 연필도 곱게 깎아서 넣어놓고 손꼽아 기다렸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교장 선생님과 화면으로 인사하게 되어서 코로나가 만약에 사람이라면 막 야단쳐주고 싶습니다. 일 학년 선생님들도 여러분을 정말 보고 싶어 하십니다. 지금 이비에스를 통해서 공부를 하고 있지만 선생님들께서 여러분이 공부한 것을 보시고 칭찬도 하시고 또 좋은 자료도 만들어서 주고 계실 것입니다. 공부하다 몸이 막 움직이고 싶기도 하고 또 힘들고 짜증이 날 때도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 잠시 줄넘기도 하고 또 책도 읽고 또는 놀이도 하고 또 부모님이 허락하신다면 게임도 잠깐 했다가 하면서 좀 기분을 좋아지게 한 다음에 다시 공부하는 게 좋겠죠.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참아보는 거예요. 그동안 이런 공부는, 어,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힘든 게 당연하지만 오늘은 십 분 동안 차분히 공부했다면 내일은 조금 늘려서 십오 분 동안 공부하고 이렇게 집중하는 시간을 조금씩 늘려가면서 공부하는 태도도, 태도도 좋아질 수 있을 것입니다. 학교에 등교하게 되면 아마 집중을 너무 잘해서 선생님이 깜짝 놀라실지도 몰라요. 그리고 우리 학교에는 참 자랑할 것이 많은데 지난 겨울에, 어, 여러분이 입학한 것을, 어, 기다렸다는 듯이 도서실을 새로 예쁘게 꾸몄어요. 체육관도 새 단장을 했고 운동장도 아주 넓어요. 그리고 예쁜 정원도 있고 나무들, 꽃들도 아주 많답니다. 그리고 야구부도 있고 또 양궁부도 있는 학교예요. 무엇보다 여러분을 사랑하고 열심히 가르쳐주시는 선생님이 계시다는 것이 가장 큰 자랑거리입니다.
이런 자랑거리들을 빨리 만나려면 제일 중요한 것은 건강해야 되겠죠. 항상 손을 자주 씻고 마스크도 꼭 하고 여러 가지 규칙을 잘 지키면서, 어, 꼭 다시 만날 날을 기다립니다. 코로나 십구도 이겨내고 또 다른 병도 걸리지 않게 튼튼해져서 보기로 해요. 교장 선생님은 우리 귀여운 일 학년 친구들이 어서, 어, 학교에 올 날을 손꼽아 기다리겠습니다. 우리 빨리 만나요. 안녕.